재외선거 대상, 선거권자 및 재외선거 관리 조직. 먼저 재외선거의 대상과 선거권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상 선거는 대통령 선거, 임기 만료에 의한 국회의원 선거가 있습니다. 선거권자는 우선 십구 세 이상의 대한민국 국민이어야 합니다. 국외 부재자란, 즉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국민으로서 외국에서 투표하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기업과 상사 주재원, 유학생, 여행자 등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또 재외선거인, 즉 주민등록이 되어 있지 않고 재외선거인 명부에 올라와 있지 않은 국민으로서 영주권자 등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재외선거인인 국외 부재자는 지역구 국회의원 선거에 대한 선거권이 없습니다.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에만 선거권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재외선거를 관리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재외선거관리위원회는 대통령 선거와 임기 만료에 따른 국회의원 선거를 실시하는 때마다 설치합니다. 설치 기간은 선거일 전 백팔십 일부터 선거일 후 삼십 일까지 칠 개월간 운영됩니다. 구성은 중앙선관위가 지명한 사람, 국회 교섭단체 구성정당의 추천을 받은 사람, 공관장이 추천한 사람으로 이루어지며 주요 임무는 재외투표소 투표관리, 선거범죄 예방단속, 재외투표관리관 감독 등입니다. 재외투표관리관이란 재외선거에 관한 사무를 처리하기 위하여 공관마다 재외투표관을 둡니다. 해당 공관의 장이 당연직을 맡는데 총영사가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주요 임무는 신고, 신청의 접수와 처리, 재외선거 홍보, 재외투표 회송 등이 있습니다. 엄정한 선거관리는 외국에서도 계속됩니다.